네, 안녕하세요. 7월 6일 일요일입니다. 저번 주 금요일은 휴장이었죠. 그래서 목요일날 멤버십 수익률 보시면 라이어 플랫폼스에서 4%가 추가가 됐습니다. 오늘은 이제 비트마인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한국인의 입맛에 딱 맞는 종목 BMNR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요즘 최고 화제의 종목이죠. 비트마인 이머션 테크놀로지스, 이름이 좀 깁니다. 이 종목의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봉 보시면 굉장히 급등한 걸 보실 수 있고요. 이날 기준으로 한 4거래일 만에 4달러에서 160달러까지 거의 뭐 40배를 찍었기 때문에 뭐 화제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 종목은 4일 전에만 해도 2천만 달러 정도의 정말 스몰 캡이라고 하기에도 너무나 작은 그런 종목이죠. 뭐 한 300억, 하나로 300억이 좀 안 되는 그런 종목인데요. 7월 3일 목요일 날 전체 종목 중에서 거래대금이 12위입니다. 12위죠. 그래서 무려 39억 불의 거래대금이 나왔다는 거죠. 더군다나 이제 목요일은 반장이었어요. 그래서 1시, 2시쯤에 이제 장이 끝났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엄청난 거래대금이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토스증권 주간 거래대금 통합 1위예요. 국내든 해외든 다 합해가지고 이 비트마인이라는 종목이 가장 거래대금이 많다는 거죠. 무려 1조 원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한국인의 입맛에 맞다라는 거는 도박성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스포츠 베팅이나 복권이나 도박 같은 게 뭐랄까요, 좀 유난히 엄격해요, 한국에서는. 그래서 이런 사이트 자체를 이제 민간에서는 개설을 할 수가 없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도박에 대해서 굉장히 좀 뭐랄까 멀리한다 이런 느낌을 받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주식 시장에서 요런 이제 어떤 수요가 다시 들어오는, 몰리는 그런 현상이 생기는 경우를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요일 고가 기준 4거래일 만에 40배가 폭등을 했고요. 이거는 이제 이더리움 재무 전략이죠. 이더리움을 모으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톰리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 사람의 어떤 이름값까지 합해져 가지고 40배가 상승을 하게 됐습니다. 이런 사례는 이제 몇 번 있었는데요. 스트래티지죠. 스트래티지가 사실상 뭐 아무것도 아닌 회사였는데 비트코인 전략으로 최저가 대비 180배의 시세를 낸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래티지는 현재 시총이 무려 1,100억 달러죠. 그래서 뭐 하나로 한 150조 원 정도 되는 큰 회사가 되었죠. 그렇다면 이제 톰리라는 사람이 누구냐라는 거죠. 톰리는 바로 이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식방송 같은 거 보시면은 몇 번 보셨을 거예요. 투자 리서치 전문 업체인 펀드스트랫의 공동 창업자이고요. 대표적인 암호화폐 낙관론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댄 아이브스, 짐 크레이머, 톰 리, 요 세 사람이 이제 자주 나오는 3대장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뭐 그냥 뭐 인플루언서다, 그다음에 opinion leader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와튼스쿨 출신이고 오펜하이머, 살로몬, JP모건 등의 투자사를 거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과거에 암호화폐 예측을 했는데 성공한 적도 있고 실패한 적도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2020년에 새로운 고점을 갱신 후 신고가를 찍을 거라고 예상을 했죠. 성공 사례를 보시면 2017년 연말까지 시세의 최고점을 찍는다고 예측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12월에 비트코인의 시세는 최고점인 2만 달러대까지 빠르게 상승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늘 맞는 건 아니죠. 예측 실패 사례도 있어서 2018년에는 25,000달러까지 오를 것이라고 예측을 했다가 또 이제 그만큼 오르지 않자 14,000달러라고 기존보다 또 전망을 하향했죠. 하지만 이제 2018년 6월부터 8월까지의 비트코인 시세는 5천에서 7천 사이에 머물렀다라는 겁니다. 그 연말에는 9,000달러까지 간다고 예측을 했지만 실제로는 이제 3,800달러에 그치면서 예측은 실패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 사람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긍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거는 사실이지만 이 사람 얘기가 꼭 맞다라고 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맞히면 좋고 뭐 틀리면은 또 계속적인 예측을 하고 이런 패턴이기 때문에 우리가 덮어놓고 믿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비트마인이 최근에 상승을 한 것은 바로 이런 전략 때문이죠. 이더리움 전략인데요. 처음에는 비트코인 채굴 기업으로 출발했다가 이더리움 treasury 전략으로 방향을 전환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2억 5천만 달러의 투자 유치에 또 성공을 했다라는 거죠. 톰 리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디지털 자산 분야의 챗GPT와 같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사용 증가로 인해 이더리움의 가치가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이더리움은 스테이블 코인 결제 대부분이 이루어지는 블록체인이라면서 이에 따라 이더리움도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달 전에 정확하게 비슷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4억 6천만 달러를 들여서 17만 개의 이더리움을 매입을 했죠. 그래서 이는 상장 기업 중 가장 많은 이더리움을 보유한 사례다라는 거죠. 그래서 5월 말에 이더리움 treasury 전략을 처음 발표를 했어요. 이후에 이더리움 공동 창립자인 조셉 루빈을 이사회 의장으로 선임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샤프링크 게이밍 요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한 달 전입니다. 한 달 전에 이렇게 여기도 3달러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120달러까지 정확히 이제 40배 정도가 찍혔습니다. 그리고 이제 샤프링크가 이런 대시세가 나고 나서 급등을 하고 나서 정확히 한 달 뒤에 똑같은 전략이죠. 이더리움 그리고 아주 유명한 사람을 간판으로 내세운 이런 똑같은 전략으로 똑같이 지금 40배를 해먹은 비트마인이 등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왠지 냄새가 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 종목을 한번 차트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갭 상승 시에 고가의 상승률이 비슷하다라는 거죠. 요 위치를 얘기하는 건데요. 뭐 정확하게 비슷하진 않지만 한 700% 정도의 당일 고가를 찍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됐는데 그 사이에 하루 이틀 정도 이렇게 경합 캔들이 나왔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공통점은 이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요게 이제 고가 상승률이 200%짜리가 나왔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여기까지는 샤프링크와 거의 비슷하다고 봐도 무방하죠. 그럼 샤프링크는 직전 3일간에 33% 거래량이 나온 이후에 음봉을 찍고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다음 날이죠. 그래서 이제 이게 비트마인이니까 비트마인으로 치면 요 장대 음봉이 내일이죠. 다음 주 월요일 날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거죠. 비트마인은 직전 3일간에 30% 거래량이 나온 후에 지금 현재 일요일까지 와 있는데요. 하지만 이제 목요일, 금요일은 쉬었으니까 목요일이 연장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시, 2시 정도에 장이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거래를 다 찍지 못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만약에 5시까지 정상적으로 했다면 이거보다는 거래량이 더 나올 수 있었을 것이다 라는 거죠. 한 40-50% 정도 거래량이 나올 수 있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이미 샤프링크의 장대 음봉 구간까지 들어와 있다. 위험 구간이죠. 위험 구간까지도 이미 진행이 된 상태다 라고 봐도 무방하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월요일 날 어떻게 될까라는 거죠. 지금 이제 들고 계시는 사람들은 좀 조마조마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안 들고 계신 사람들은 이 차트를 보면서 FOMO가 안 올 수 없죠. 하지만은 이제 FOMO라는 게 매매할 때 가장 큰 적이라는 걸 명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월요일 날 이제 직접 매매하시는 것보다는 급등주 차트에서 나타나는 여러 심리 변화들, 요거를 정확하게 읽어보고 공부 재료로 삼으면 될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월요일 날 어떻게 차트가 진행이 될 것이냐, 요걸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역시 지금까지는 일봉상 샤프링크 게이밍하고 거의 비슷하게 달려왔기 때문에 뭐 재료조차도 거의 똑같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 당시에 5분봉을 통해서 비트마인이 월요일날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샤프링크 게이밍이죠. 급등 장대 양봉이 나오고 나서 애프터장이 마무리되고 나서 데이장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pre장이죠. pre장이 시작하면서 잠깐 튀었습니다. 잠깐 튀고 이렇게 쭉 횡보하다가 8시부터 이제 시동을 걸기 시작해요. 시동을 걸기 시작해서 쭉 올라갑니다. 그리고 9시 반까지 이렇게 달려요. 그리고 여기까지 피크를 한번 찍습니다. 그러고 나서 10시까지 10시까지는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이제 도망갈 사람은 다 도망가는 거예요. 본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다 도망갔어요. 그리고 10시부터 10시 반까지죠. 10시 반에 이제 장이 시작하니까요. 한 30분 동안 또 올리기 시작합니다. 올려서 이제 이 봉이죠. 이렇게 긴 장대 윗꼬리를 단 음봉이 나온, 여기가 이제 장 시작한 5분봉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마지막 피크라고 볼 수 있고요. 이 피크가 5분 만에 지금 끝났다라는 거죠. 이거 이제 샤프링크 게이밍의 과거 차트예요. 5분 만에 끝내고 이제 여기서는 이제 엄청나게 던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불꽃이 튀죠. 그래서 본장을 앞두고 꿈틀거리다가 본장 시작 시 5분 만에 쌍봉을 찍고 시세가 사실상 종료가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또 반등이 나오지만은 요 선에 미치지 못한다라는 거죠. 요게 중요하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게 털 기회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딱히 어떤 반등이 나온다기보다는 계속 계단식으로 하락을 해서 장이 마무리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7월 7일이죠. 7월 7일 월요일장 시작 시의 움직임을 예측을 해봤고요. 만약에 이제 샤프링크의 5월 30일이 다시 재현이 된다면 요 그림이 재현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어요. 사실상 가장 유력하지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급등주의 결말은 초급등주죠. 이런 결말은 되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걸 잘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감 시간 새벽 5시까지 전일 종가인 135달러를 못 지켜준다면 다음날 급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갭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서 아울러 시세도 종료가 될 것이다라는 겁니다. 차트 보시면요. 여기서는 이제 장대 음봉 나오고서 갭하락 떨어지고서 뭐 그 다음날 이제 시세가 한번 나오긴 했지만 이런 건 사실 큰 의미가 없죠. 여기서 이제 물려 있을 테니까. 그래서 이제 쭉 계단식으로 하락해서 지금은 이제 원래 주가 언저리로 거의 내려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뭐 이쯤에서 사가지고 뭐 들고 계시는 분은 없겠죠. 그래서 이제 비트마인 같은 경우에는 역시 급등을 했기 때문에 아무리 뭐 톱니가 나온다고 한들 여기서 이제 더 상승하는 건 무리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물려 계시다면은 9시 반, 10시 반 이렇게 고점을 형성할 때 익절 또는 손절 후에 나오는 게 최선의 선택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물려 있을 때의 특징이라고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평단이 뭐 100달러다 하면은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 꼭 95, 96, 97 요 정도 선에서 맞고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굉장히 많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내 평단하고 비슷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이제 먼저 탈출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평단까지 와서 본전 치고 익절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는 이런 급등주에서는 좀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평단이 오기 전에 한 절반 정도 익절을 해 놓는 거죠. 그 다음에 추이를 지켜보고 힘이 없다. 그러면은 이제 전량 매도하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고점은 전일 고점에 17에서 20% 위에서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이건 이제 샤프링크도 마찬가지죠.
이날 장대 양봉이 나오고 다음날 이제 음봉이 나왔는데 이때 고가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시세를 줬기 때문에 요 갭 정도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 180달러 후반에서 190달러 초반 요 정도까지 이제 고점이 형성될 수 있겠다라는 거죠. 사실상 200은 이제 강력한 round figure line이기 때문에 여기서까지 이제 달려드는 호구는 없을 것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 정도 언저리에서 피크를 찍고 시세가 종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근 화제의 종목인 비트마인 이머션 테크놀로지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너무나 이제 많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신규로 들어가는 거는 좀 자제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잘 참고하셔가지고요. 매매 잘 마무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